예.
예, 저 29장입니다. 예, 장욕, 치천하, 이 위지하면, 오견, 기부득기다. 천하신기는 불가위하다. 위자는 폐지하고 집자는 실지한 시이 성인은 무위함으로 고로 무패, 무집, 무실이다. 고로 물혹행혹수하고 혹허혹치하며 혹강혹용하고 혹좌혹휴한다. 시이 성인은 거심, 거사, 거태한다. 이제 막 시작했어요. 자, 여기요. 29장에 장욕치천하. 욕치천하가 뭡니까? 이 세상에 내가 왕이 되겠다. 세상을 내가 지어보겠다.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욕심을 가지고, 장이라는 건 아무 뜻도 없습니다. 뭘 한다는 뜻밖에 없어요. 이 장자는 장차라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, 이런데 이 장이 나올 때는 곧 한다 하는 곧이라는 뜻밖에 없습니다. 이 천하에서 뭘 하겠다, 위지, 예? 천하를 내가 진다 하는 그 하는 것을 내세우는 사람은 내가 보기에는 오견, 기부득기, 얻는 것을, 그 천하를 얻는 것을 보지 못했다. 뭘 하겠다고 하는 사람 제대로 하는 걸 본 적이 없다. 천하신기는 불가위라. 천하에 아주 기묘한 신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가지고 불가위, 뭐를 한다고 생각하지 마라. 그러니까 내한테 재주가 있다. 나한테 천생적으로 생각한 내 IQ가 180이다. 그래서 내 IQ가 좀 다 된다. 그따위 소리 하지 말라고 해요. 천하의 신기가 아무리 너한테 있다고 하더라도 그 신기 가지고 뭘 한다고는 생각하지 마라. 왜 그러냐? 그 다음에 이유가 나옵니다. 위자는 폐지하고 하는 사람은, 한다는 자는 모든 걸 실패하고, 집자는 실지하고, 뭘 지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, 무슨 권력을 지었다는 거 생각하는 사람은 그걸 반드시 잃는다.
그러기 때문에 성인은 함도 없고 무위, 함이 없으므로 뭘 하겠다고 하는 것이 없으므로 그래서 고, 무패, 실패하지도 않고 무집, 지고 있는 것도 없고 따라서 무실, 잃어버리는 것도 없다. 그러므로 물혹행, 여기 물이라는 건 the things입니다. 그 어떤 일 하는 모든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. 일들은
29장.
혹행혹수, 행은 해진다, 한다, 간다 하는 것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, 혹수, 어떤 것은 또 따르기만 할 수도 있는 것이고, 혹허, 혹취, 어떤 것은 한숨만 쉬는 것도 있고, 혹허는 한숨 쉬고 슬퍼하는 겁니다. 혹취, 그거는 북 드러내 던져버릴 수도 있는 것이고, 혹강, 혹영, 혹은 또 아주 셀 수도 있고, 혹영 아주 기운이 하나도 다 없이 다 빠져버린 영. 이 영이 우리나라에 우리가 늘 제로 얘기를 할 때 영이라는 거하고 같은 뜻입니다. 그래서 이 글자가 아주 어려운 글자인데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런 뜻이 조금 있습니다. 그 다음 혹좌 혹수, 이걸 혹재혹휴라고 할 수도 있고 두 가지입니다. 혹좌 혹휴로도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거 혹좌 혹휴로 그대로 하면 일을 하다가 주저앉아 버리기도 하고, 어떤 이는 주저앉아 버리고 어떤 이는 혹휴, 나가 떨어져 버린다. 네? 완전히 떨어진다는 겁니다. 어디 높은 데서 밑으로 완전히 떨어져 버린다는 게 휴라고 합니다. 이 휴자를 씁니다. 그 타자 밑에 그럴 날짜를 쓴 겁니다. 날짜에 이 밑에 것이, 이 밑에 거 이게 점만 자꾸 찍어 놓은 것이 가운데 중심 하나 두고 양쪽에다 점만 찍어 대는 것이 날짜입니다. 시이 성인, 이런 까닭에 성인은 거심, 쓸데없이 힘쓰는 거를 버리고, 거는 버리고입니다. 거사, 화사하게 시작하고 뭐 하는 것을 버리고, 거태, 태는, 여기 태는 편안할 태자가 아니라 교만할 태자입니다. 이거 잘 보셔야 돼요. 이 여기 태는 교만한다는 겁니다. 교만하지도 않는다.
끝났죠?
그러니까 사람이 우리가 사는 데서는 노자를 배운 사람들은 그 심하고 그 사하고 그 태하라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리고 자기가 아는 것, 자기가 잘하는 걸 가지고 그것이 하늘이 나한테 준 도구니까 내가 그걸 이용해서 하겠다. 그런 생각을 하지 말아라. 그래서 천하신기는 불가위, 천하신기 가지고 해야 할 것은 없다. 해서는 안 된다. 그런 얘기가 29장 했습니다.